안녕하세요, 두리입니다. 여러분들은 혹시 섀도우를 정착을 하셨나요? 저는 요즘에 섀도우를 정착을 너무 하고 싶은데 제 마음에 쏙 드는 게 없는 거예요. 한참 동안 섀도우를 어떤 걸 사용해야 좋을지 고민이 되게 많았던 시점이었는데 드디어 제가 예쁜 거를 발견했어요. 어디 거냐면요, 비건 슈퍼 샤인 아이섀도우인데요. 이게 creamy matte 제형이에요. 이 creamy한 터치감으로 얇고 부드럽게 레이어링되는 매트 텍스처고요. 텁텁함 없이 가볍고 자연스러운 발색으로 깊이 있는 무드까지 연출이 가능해요. 그리고 화면을 보시다시피 종이 패키지로 되어 있잖아요. 이게 eco friendly라고 recycle pulp 100% 활용한 슬라이드 형태의 종이 패키지라고 해요. 그리고 무엇보다 동물성 원료 무첨가 비건이고 리필도 지속 가능한 패키지예요. 자, 한번 넣어볼게요. 처음에 넣을 거는 아란다. 아란다 색상 한번 넣어볼게요. 일단 이 옆에 부분을 밀면은 쑥 나와요. 이렇게. 그다음에 위에 있는 부분을 쏙 빼면 이렇게. 어머, 색상 어떡해? 어머, 어머. 요런 색상이에요. 살짝 피부톤 비슷하게 나왔는데 살구빛이라고 해야 하나? 그런 색상이거든요. 너무 예쁘네. 자, 이거를 이제 팔레트에다 옮길 건데 팔레트 한번 열어볼게요. 팔레트도 포장이 너무 잘 돼 있네요. 디자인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열어볼게요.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자석이 있어요. 이 자석이 어떻게 왜 있냐면 이쪽 안쪽을 보시면 여기도 자석이 있거든요. 여기서 그냥 헉, 보셨어요? 쏙 들어가는 거? 이게 리필할 때도 너무 편할 것 같고 일회용으로 쓰지 않고 계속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한 손에 감기거든요. 어디 여행 갈 때도 갖고 다니기 너무 편할 것 같고. 두 번째, 코에가. 코에가 색상인데 이 코에가 색상은 아까 1번이랑 살짝 비슷하긴 한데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이 색상이 제가 볼터치 할 때나 아니면 코끝 할 때 정말 자주 찾는 색상이거든요. 이걸로 좀 이따가 제가 화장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세 번째, 나탈.
나타 색상도 보여드릴게요. 아까 2번보다 살짝 더 붉은기와 어두운기 살짝 그 사이에 있는 색상이 섞인 느낌이거든요. 조금 더 어둡죠? 어두운 느낌인데 이거는 뭔가 명암 낼 때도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어둡게 명암 넣긴 싫고 그렇다고 명암을 안 느끼는 좀 애매한 그런 부분 있죠? 그 부분을 이걸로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 번째, 세레네. 세레나라는 색상인데 이 색상은 이런 색상입니다. 뭔가 팥색 가기 직전의 느낌이랄까? 그런 색상인데 요것도 한번 오늘 다 사용해서 제가 화장을 할 거기 때문에 다 보여드릴 수 있어요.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 루이복. 어머, 이거 명암 낼 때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? 코쉐딩? 색깔이 이게 얼굴 전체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골고루 잘 색상이 나왔다는 뜻이겠죠? 버릴 거 하나 없이 이렇게. 그 다음에 6번 리갈이라고 하네요. 색상 보여드릴게요. 정말 무조건 있어야 하는 색상 뭔지 아시죠? 이거 무조건 있어야지. 다음 마지막 듄. 듄? 듄이란 영화 나오지 않았나요? 듄 맞나? <laughs> 요거는 아까 전 거랑 색깔이 비슷하지만 더 진하죠. 엄청 더 진한 색상인데 이거는 아니라 이것도 무조건 <laughs> 있어야 하는 화장할 때 그런 색상이죠. 정말 색깔을 하나도 버리지 않게끔 너무너무 잘 뽑으셨어요. 그리고 너무 깔끔하고 간편하게 이렇게 7가지 색상이 있고 이걸 가지고 오늘 하나도 버리지 않고 화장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그 섀도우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기본 얼굴 베이스랑 립만 바르고 왔거든요. 이제 눈이랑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6번 전체적인 명암을 한번 이걸로 그려볼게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4번, 4번으로 눈 밑 라인을 한번 그려줄게요.
자, 그 다음 7번으로 아이라인 그립 자리와 눈 밑 라인 한번 따줄게요. 자, 그리고 눈 명암 들어가기 전에 볼터치 먼저 해볼게요. 아까 말씀했다시피 오늘 볼터치 2번으로 해볼 건데요. 오늘은 2번이랑 3번 한번 섞어서 해볼게요. 그 다음 1번으로 안쪽 한번 이쪽 칠해볼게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5번 남았죠. 5번은 속눈썹을 먼저 붙이고 그 위에다가 블렌딩 하는 느낌으로 할 거기 때문에 속눈썹 먼저 붙이고 올게요. 자, 속눈썹이랑 마스카라 마치고 왔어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5번으로 명암 줄 건데 5번이랑 7번 같이 한번 사용해가지고 명암 더 들어갈게요. 자, 이렇게 눈썹까지 6번, 7번으로 한번 그려봤고요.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. 색깔이 너무 튀지도 않고 너무 안 튀지도 않고 딱 평소에 자주 쓰는 색상들로만 7가지를 뽑아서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손이 너무 잘 가고요. 빠짐없이 다 쓸 수 있고 가지고 다니기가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귀여운데 발색까지 좋아요. 아무튼 추천드리고요. 오늘 또 여기까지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도 유익하고 정보 가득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